방송을 하고 하면 그냥 역시 아나운서다, 진행 잘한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뭐 돈보다 보다 아무것도 다 필요 없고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우리 형돈 씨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제일 뿌듯한 상황은 아무래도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다할 때인 것 같아요.
네, 네. 이것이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인정받을 때 나는 가장 편안해. 이런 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면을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면이 굉장히 나를 꿋꿋하게 지켜주는 면이기도 하지만 이게 탁 건드려졌을 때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거나 가장으로서 뭔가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뭐 건강이 나빠지거나 그러면 이것이 본인 존재의 이유인 사람들은 이거에 굉장히 타격을 받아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게 존재의 이유니까.
네, 우리 윤지 씨는 어떠세요?
와.
본인은 뭐가 제일 이 세상에 이윤지라는 사람으로 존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면이십니까?
충격받았어.
네, 너무 충격받았어.
네.
들어봅시다. 네.
저는 그냥 가장 최근에 제가 어떤 공연을 하나 올렸는데 공연을 마치고 나와서 엄마 모습을 봤을 때 아, 우리 딸 멋있었어.
엄마한테 인정받을 때.
그럴 때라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선생님 해석을 들으니까 그것이 나의
가족에게 인정받
이유구나. 그리고 반대로 설명해 주셨을 때 그것이 만약에 딱 타격이 늘 걸리는 거예요. 그녀의 그 반응이 저한테 너무나 중요한 잣대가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다 좋았다고 하더라도 네.
엄마가.
정확한 표현이세요. 네. 우리 정원 씨는 본인이 존재하는 데 있어서 나는 내가 생각해도 이런 모습으로 있을 때 내가 가장 존재하는 의미가 있어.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런 사람으로 생각해 줬을 때 나는 살아있는 존재 이유가 있어. 어떤 면이 있습니까?
저는 정말 많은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 중간에 방황도 많이 했고 부모님도 많이 마음 아파하셨고 제가 평생을 발레를 했는데 그냥 실패자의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되게 잘 돼서 마리텔로 사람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고 이제 이게 한번 제가 실패를 하고 나서는 또 넘어질까 봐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자리에서 제가 내려오면 부모님한테 그런 베풀고 이런 것도 할 수 없고 언니가 해도 제가 잘 돼야 언니를 끌어줄 수 있는데 제가 그걸 못하고 제가 손가락질 받으면 언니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반드시 잘 해야 되고 그런 일적으로 사회적으로 잘 했었을 때 제일 되게 편해요.
정원 씨는 유명해지는 것보다는 성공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조금 다른 거예요. 유명해지는 거와 성공을 하는 거가 약간 결이 달라요. 정원 씨는 성공하고 싶은 거예요. 그 영역에서. 근데 유명세를 타서 성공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잘해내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성취, 성과, 결과에 굉장히 중요해요. 제대로 해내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삶에서 효율성, 경제성, 생산성 너무 중요하죠. 이런 분들은.
맞아요.
네, 그러십니까?
네, 너무 맞아요.
야, 근데 선생님 이 질문 진짜 너무 스스로에게 다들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떤 모습일 때 가장 본인 스스로가 편안하고 행복한지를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는 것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네.